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현석입니다. 영어 공부법 특강. 자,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또 어떤 주제에 대한 표현력을 또 늘려볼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의 영어 기능어들, 여러 가지 문법적인 사안들의 이제 그 특강을 저희 통해서 문장 만드는 기술을 조금 더 강화시켜 놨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표현 관련된 주제어들 혹은 주제 관련된 표현들이 중요한데 오늘은 커피입니다. 자, 커피 정말 많이 드시죠? 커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커피 안 좋아한다는 얘기도 오늘 할 거기 때문에 자, 커피 마시면 잠이 안 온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커피 없으면 아침을 못 시작한다. 기타 등등 커피숍과 관련된 표현도 무궁무진하게 많고요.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 접하는 그런 흔하게 접하는 커피와 커피 전문점, 즉 그 장소에서 여러 가지 또 일을 하지 않습니까? 커피를 사가지고 나오기도 하고 거기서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기도 하고 자, 커피와 커피 전문점, 자, 이것이 우리 일상 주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워낙 많이 또 얘기를 하게 되죠. 자, 하나씩 그럼 표현이 뭐가 중요한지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알면 여러분이 그때그때 더 자신감 있게 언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커피 선호와 관련된 표현을 먼저 좀 볼게요. 자, 선호도는 이제 선호인데 자, 커피를 좋아한다는 얘기를 많은 분들이 I like coffee, I like coffee very much 뭐 이 정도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정말 커피 없이 못 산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여러분이 다채롭게 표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죠? 일반적으로 커피 관련된 얘기를 하라고 제가 그 많은 분들한테 이제 부탁을 드렸더니 너무 단순한 문장들만 나오더라고요. I really like coffee. I drink coffee every day. 이 정도에서 자, 제가 무슨 person, 음식 맛 이야기하면서 바로 전에 특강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seafood person이란 말을 했었죠. 그때 coffee person 예로 들었죠. 똑같아요. 자, 무슨 person이라고 하면 뭐 하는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 앞에 성향을 명사랑 같이 붙여서 이렇게 합성어처럼 쓸 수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커피만 넣어주면 나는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근데 거기다 강조까지 해줄 수 있어요. Huge라고 하면 몸집이 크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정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I am a huge coffee person 하면 저 커피 없으면 못 삽니다. 커피 정말 너무너무 좋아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I like coffee very much 보다는 선호도에 있어서 여러분 이 표현을 좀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원어민들한테 저도 물어봐요. 야, 이 표현 얼마나 자주 쓰니? 진짜 자주 쓴대요. I am a something huge person 이런 거 I am a huge 뭐뭐 person 하면 그만큼 뭘 많이 좋아한다는 거에서 강조를 주면서 person 주고 거기다 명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I'm a huge coffee person. 커피 관련해서 이 표현을 꼭 그대로 쓰셨으면 좋겠고 자, 이중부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소위 용어로 can't하고 without은 둘 다 부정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나는 아침을 커피 없이 시작할 수가 없다. 즉 아침에 매일 일어나자마자 커피 한 잔 한다는 얘기를 할 때 I can't start the day without coffee. 오케이? 자, I can't start the day without coffee. Start the day 그대로예요. 하루를 시작하다는 얘기인데 말 그대로 하루를 시작할 수 없는 이유. 자, 시작을 못한다. 뭐 없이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 못합니다. 해서 쓸 수 있는 말이 I can't start the day without coffee. Without 강세 이음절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도 뭔가 여러분이 하루를 시작할 때 이게 너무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들 I can't start the day without breakfast 하면 아침 안 먹고는 하루 못 시작한다. 이게 하나의 어떤 패턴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커피와 관련 쓰시는 것도 좋겠죠. 일어나자마자 커피 드시거나 출근하자마자 커피 한 잔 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커피 못 드시는 분들 이거 쓰시면 됩니다. 난 커피 안 마시는데요. 이거 왜 들어야 되나요? 이것 때문에 들어야 됩니다. I don't drink coffee at all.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that often 쓰면 don't, 자, 부정어와 that은 상당히 잘 어울린다고 그랬죠? 커피를 그다지 자주 마시는 편이 아니다. 이런 말도 되고 혹은 I don't drink coffee at all 하면 커피를 전혀 안 마신다 해가지고 아예 커피를 입에도 안 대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면 됩니다. 자, don't나 can't 같은 건 강세를 주면서 읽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 커피 아예 안 마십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I don't drink coffee at all 꼭 붙여주시고요. 커피 앞에 붙는 여러 형용사들도 틀리게 쓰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름에 더울 때 아이스 커피 많이 먹잖아요. 아이스 커피라고 쓰는지 안 쓰는지 좀 궁금하시죠? Iced가 원래 맞아요. 아이스 커피 쓴다 해서 뭐 틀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문법적으로 원래는 얼음이 들어간이라고 그래가지고 iced, 얼음을 가미한 이렇게 써요. 특히 얼음을 막 갈아가지고 이렇게 한 경우는 iced가 맞죠. 그래서 I drink iced coffee when it's hot. 더울 때는 차가운 커피 먹고 뭐 추울 때는 뜨거운 커피 먹는다. 예를 들어 이런 얘기를 한다면 I drink iced coffee when it's hot. Iced가 맞습니다. 아시겠죠? 이 D를 붙여주는 거. 자, 술 관련된 얘기를 나중에 할 건데 병맥주 같은 거 할 때도 여러분 병, bottle beer가 아니라 bottled beer 해가지고 D를 붙여줘야 돼요. 뭐뭐에 담긴의 의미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거 뭐냐면 커피를 여러분 좀 진하게 드시는 분도 있고 연하게 드시는 분도 있잖아요. thick하고 뭐 이렇게 쓸 것 같은데 자, strong하고 weak는 커피라는 것 자체가 카페인 성분을 이제 함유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 진하다는 걸 꼭 thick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strong과 weak이에요. 이게 가장 많이 틀리는 커피 관련된 표현입니다. 자, 커피를 진하게 먹는다 그래서 진하다가 thick이에요. thick 그러면 I drink my coffee thick. 절대 그렇게 안 쓰고요. 자, 커피는요, 많이 에스프레소 그 샷잔을 몇 개 추가하냐에 따라서 강하게 먹고 진하게 먹으면 strong이고 약하게 먹으면 weak입니다. 그래서 I like my coffee. 나는 커피를 좋아한다. 나의 커피를 넣어줘야 되는 경우는요. I like coffee strong이 아니라 I like my coffee strong 하면 저는 제가 마시는 커피는 좀 진하게 타서 마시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I like my coffee weak 하면 저는 커피를 좀 연하게 타서 마십니다. 물을 좀 많이 넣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랬을 때 여러분이 커피 선호도 관련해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겁니다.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 red나 white나 이런 거 얘기하듯이 나는 커피 진하고 연하고는 정말 커피에 있어서 누구나 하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쓰세요. 어순도 똑같이 문장 바꾸지 마시고 그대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요.
커피 안 드시는 분들 이거 하세요. 저는요, 커피 마시면 밤에 잠을 못 잡니다. I can't sleep. 자, 강세 주시고 잠을 못 잔다. 쉬워요. I can't sleep if I drink coffee at night. 밤에 커피 마시면 잠을 못 잔다. 자, 이것처럼 여러분이 밤에 커피 마시면 카페인이라는 그런 성분, 각성 성분이죠. 그래서 I can't sleep if 뭐뭐 하면 I drink coffee at night. 밤에 커피 마실 경우에는 잠이 안 옵니다. 이런 식의 얘기를 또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 커피 선호도 관련해서 일단은 여러분이 이런 표현들만 잘 쓰셔도 여러분이 훨씬 더 세련되고 좋은 영어를 하실 수 있고 우리 말하기의 취약점 중에 가장 이게 많이 틀리는 것들 이렇게 좀 짚어드렸습니다. thick이 아니라 strong하고 weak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커피숍 관련된 표현을 이제 지금부터 쭉 할 텐데 커피 전문점 왜 하냐면요. 커피만 마시는 공간이라보다 여러 가지 다른 것들도 하게 되고 우리가 시간을 때우는 장소이기도 하고 원체 많다 보니까. 자, 그러면 위치 관련해서 커피 전문점이 워낙 많으니까 뭐 커피 전문점에서 만나자. 거기 커피숍 많아 이런 얘기부터 할까요? 제가 이제 또 부탁드렸어요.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커피 전문점 주변에 많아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There are many coffee shops래요. There are many coffee shops. 자, 그런 영어에서 이제 좀 벗어나서 조금 더 세련된 영어, 여러분 더 영어를 잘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의 영어를 업그레이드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Tons of란 말 자체는 원래는 이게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1톤이 100kg, 1000kg죠? 1000kg 정도 되는데 tons of는 원래 s를 붙여가지고 양에서 쓰기도 하고 일단은 개수에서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주변에 커피 전문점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면 coffee shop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요, 여러분. Coffee place. 우리도 커피집, 뭐 분식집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영어에서 그 집에 해당하는 게 place예요. 장소라는 뜻. 그러면 coffee places 하면 다양한 커피 전문점들 이런 말이 되겠죠. 무슨 무슨 점, 무슨 무슨 집 이럴 때. 그래서 음식점이나 이제 뭐 음식 사 먹는데 얘기할 때 이렇게 쓰면 되는데 There are tons of coffee places all around. 이건 뭐야? 주변이에요. All around. Around라는 것 자체가 주변을 말하기 때문에 자, 주변에 커피 전문점이 되게 많다라고 할 때 여러분이 이런 표현 꼭 한번 써보면 좋겠죠. 자, 몇 가지 더 드릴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즘에 보면 커피 전문점이 없는 곳이 없다. 많다는 어떤 느낌에서 훨씬 더 확장되는 표현들이 all over the place. 사방에 다 커피숍이다. 도처에 편재해 있다. 자, 이런 말 자체가 coffee shop 이게 한두 군데가 아니니까 일반적으로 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coffee places are all over the place. All 같은 데 강세를 많이 줍니다. 그죠? 주변에 온통 다 커피숍뿐이다. 정말 한 도로에 계속 건물 하나 건너 있을 정도로 많죠. 그래서 coffee shops are all over the place. 요즘에 커피 전문점이 정말 많다라는 거하고 이것도요. Everywhere라는 말 자체가 어디나 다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지금 많다는 얘기도 이렇게 장소 위치에 어떤 관련된 얘기로 이제 표현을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coffee places are all over the place 혹은 coffee places are everywhere. 그러면 정말 많다. 자, 요 두 가지를 혹은 세 가지를 같이 묶어서 여러분이 커피 전문점이 많다는 얘기할 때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요. 대부분의 커피 전문점들 보면 요즘에 대형 체인점인 경우가 많죠. 체인이란 말을 실제 많이 씁니다. 이렇게 우리가 체인점 얘기할 때 프랜차이즈죠. Most coffee shops are large chains. 대부분이 커피숍 보면 동네 작은 커피숍이나 이런 데도 있겠지만 요즘 보면 대형 커피 전문점 체인이 많아져가지고 Most coffee shops are large chains. 그래가지고 체인점이다라는 말을 이렇게 또 해줄 수가 있겠고요. 자, 크니까 이런 걸 붙이겠죠.
자, there are lots of cafes on busy streets. 자, 저 요거 물어봤어요. 막 번화가 있잖아요. 번화가, 바쁜 도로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busy라는 형용사를 많은 한국 사람들이 무조건 사람이 바쁠 때, 스케줄이 바쁠 때만 쓰더라고요. I'm busy. I was busy. Are you busy? 자, busy는요, 꼭 사람한테만 쓰는 표현이 아니라 소통량이 많을 때는 많이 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만약에 뭐라고 할까요? 도로의 소통량 있잖아요. 그럴 때 busy street 하면 도로 소통량이 많다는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there are lots of cafes. 죠? 어디? 카페라고 하죠. cafe 발음 이음절이에요. cafe. 카페라고 못 알아듣더라고요. 제가 해봤어요. 카페 몰라요. cafe 하니까 알아듣더라고요. cafes. 자, 뭐 엄청 많은데 어디에 많냐면 on busy street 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말 그대로 번화가에 많다. 자, busy street, 소통량이 많은 그런 번화가 같은 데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busy street 일반적인 얘기니까 s를 붙여가지고 표현을 했고요. 자, 이렇게 커피 전문점의 위치 같은 거 설명할 때 쓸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요. 집중이란 말 있죠. 여러분 이제 뭐 공부에 집중할 때 concentrate, 이러면 지금 집중해서 보고 계시잖아요. concentrate란 말 자체가 어떤 뜻이 또 있냐면 밀집돼 있다라든가 아니 어디 이렇게 몰려 있다라는 말도 되죠. 그럼 자, 어디 지하철역 같은데 subway stations 복수를 줄게요. 말 그대로 이것도 지하철역 한 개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 개의 지하철역을 얘기하는 거니까 지하철역 근처에 커피 전문점 같은 게 많이 밀집돼 있다. 그러면 they are concentrated near subway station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커피 전문점이 많다. 예를 들어 they are concentrated on busy streets 하셔도 돼요. 그렇죠? 번화가 같은데 밀집돼 있다. 한두 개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위치를 얘기했지만 사실 커피 전문점이 많다는 얘기를 여러분이 많이 하고 싶으신데 그 부분이 many밖에 나오지 않아서 그것을 좀 약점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방안으로서 이렇게 표현을 좀 다채롭게 좀 드리고, 이 커피 전문점에 쓰는 이 표현들은 여러분 절대 커피 전문점에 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점으로 바꿔보세요. Restaurants are all over the place. 우리나라 고깃집 뭐라고 그래요? Barbecue restaurants라고 하죠. Barbecue restaurants are everywhere in Korea 하면 우리나라에서 고기 굽는 그런 식당은 정말 한두 곳이 아니라 사방에 다 있다. Tons of도 마찬가지죠. There are tons of convenience stores on this street 하면 자, 이 도로에는 이 길에는 편의점 많아. 한 10개 넘어. 편의점이란 말도 convenience stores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 것이 많다. 즉 주변에 많은 상점들 같은 거 이야기할 때 여러분 쓰기 딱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넘어가죠. 커피숍 주문 관련된 인데요. 주문을 할 때 여러분 여러 가지 이제 디테일이 나옵니다. 특히 주문을 하는 계산대부터 물어봤어요. 계산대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카운터래요. 카운터는 정말 information desk나 이럴 땐 좀 카운터라고 하고 cashier. 자, 현금을 취급하는 장소를 cashier라고 부르는데 이 단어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을 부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즉 이제 출납 업무를 하는 그런 사람을 cashier라고도 하고요. cashier 하면 실제 그 계산하는 계산대. 여러분이 이제 그 외국 업체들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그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특히 이제 뭐 미리 계산을 하는 그런데 그 위에 cashier라고 붙어 있어요. 그다음 외국에 가서 여러분 할인마트 데 가가지고 계산대가 어디냐 물어볼 때 where is the counter 해서 모르진 않습니다. 근데 어색해요. cashier, cashier 강세 이 뒤입니다. cashier 이렇게. cash가 원래 무슨 말이에요? 현금이죠. 현금을 취급하는 그런 장소를 얘기하면 되겠죠. There is the cashier at the entrance. 어디요? 입구 쪽이죠. entrance. 입구 쪽에 계산대가 있다. 즉 주문을 하는 장소 말하는 거 아닙니까? 고객님 뭐 드릴까요? 이러고 있잖아요. 거기를 cashier라고. 거기서 어때요? 거기서 음료도 다시 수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일단 두 가지래요. 거기서 주문을 하기도 하고 음료를 받기도 하고 make란 말 자체가 주문을 하다 할 때 꼭 필요한 말이죠. Make their orders 하면 주문을 하고 and drinks are ready. 자, get our drinks. 자, 요거 get. Get 자체가 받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get our drinks. 자, 요 두 가지는 뭐냐면요. 실제 커피 전문점에 가서 여러분 외국인하고 이제 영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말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우리 커피가 다 된 것 같아. 자, 이제 그거 주잖아요. 기다릴 때 주는 그 뭐라고 합니까? 그죠? 대기표 같은 거. 대기 기계 그거. buzzer라고 해요. buzzer, buzzer. 그죠? 번호표라고 하죠. Buzzer. 자, buzzer 같은 경우 뭐냐면 요즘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은행 같은 데 가면 주는 건 번호표니까 말 그대로 뭐 waiting number 그러시면 되는데 zz 하고 진동이 울리잖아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buzzer라고 합니다. 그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think our drinks are ready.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잉 울렸어요. 그렇죠? 그 대기표 받는 게. 그래서 I think our drinks are ready라고 하면 야, 우리 음료 다 된 것 같다. 받으러 가자. 이럴 때 I think our drinks are ready. 상대방한테 얘기하면서 내가 가져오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양해를 구할 때 쓰면 되겠죠. 커피 전문점 자체에서 쓰는 표현들도 챙겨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get, let's get our drinks. 우리 가가지고 음료 받아오자. 이 두 가지예요. I think our drinks are ready. Let's get our drinks. 그래서 요것도 제가 커피 전문점에서 외국인하고 이제 커피를 마셔보니까 제가 가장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원어민도 많이 쓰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 표현들은 꼭 실제 영어 회화를 쓸 때 써보시기 바라고, 우리 한국 사람끼리 뭐 스터디 한다거나 그럴 때 영어 많이 쓰죠? 커피 전문점은 자주 하시더라고요. 커피 먹는 그런 스터디 카페에서 많이 하시고, 자, 스터디 하실 때도 우리 음료가 다 됐네요. 영어로만 하셔도 된 Let's get our drinks. S 꼭 붙여주세요. 자, did they give you a buzzer? 아까 얘기했듯이 자, 그 실제 커피 전문점에서 주는 그 기계 있죠? 그거 기다리라고 buzzer라고 부르시면 됩니다. Buzzer. Did they give you a buzzer? 그러면 커피 전문점에 가가지고 커피, 음료 이렇게 주문했으면 buzzer 줬니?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be careful with your tray. 이것도 많이 씁니다. 요건 쟁반이란 뜻이죠. 말 그대로 쟁반이라든가 대부분 보면 커피를 마실 때 뭐 이것저것 들고 오기 위해서는 쟁반 위에 담아주는데 거기 위에 물건을 많이 올려야 되는 경우 있죠. 그럴 때 조심해라. 쏟지 않게 조심해라. 그러면 be careful with 뭐로 조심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Be careful with your tray. 그러면 쟁반 들고 오는 거 조심해라. 무거우니까 oh, be careful with your tray. 엎지르지 않게 조심해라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실제 커피 전문점에서 주문을 하고 이렇게 내가 음료를 수령하고 이렇게 뭘 들고 다니면서 쟁반 얘기하고 마지막에 버저 얘기까지 해주면 실제 이 표현 관련된 커피숍에 가서 내가 해야 되는 표현들이 이제 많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오늘 마지막이에요. 커피 전문점 관련해서 여러분이 이 표현들만큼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가장 강조를 좀 할 표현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 표현은 이겁니다. Get coffee to go라고 하는 표현인데, 자, 이거는요. 우리가 테이크아웃 커피 전문점이 많아지다 보니까 테이크아웃이라는 구동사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야, 우리 저기 커피 여기서 마시지 말고 들고 사가지고 나가서 마시자. 밖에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그러자 한다면 Let's take out coffee. 대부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틀립니다. 절대 그렇게 안 씁니다. 원어민 제가 100명한테 물어봤어요. 절대 그렇게 안 쓴대요. I take out coffee라고 하는 말 자체를 아예 쓰지 않고 커피 전문점 같은 걸 묘사할 때는 take out coffee shop 그럴 땐 쓰긴 씁니다. 이렇게 take out 전용 커피숍이라고 하지만 실제 커피 전문점 같은 데 가가지고 혹은 음식점 같은 데 가가지고 포장해서 나오자는 얘기를 할 땐 get 뭐뭐 to go가 맞습니다. 그래서 외국에 가면 패스트푸드점 같은 데 가가지고 여러분이 그 주문하거나 커피점을 주문할 때 for here or to go 물어봐요. 여기서 드실 건가요? 들고 나가실 건가요? 이럴 때 for here or to go. 여러분이 그 말에 실제 할 일이 많이 없어요. 실제 거기 커피점에 근무하지 않는 한은, 커피점에 근무해서 외국인 손님 오지 않는 한 쓸 일이 없지만 알아는 두셔야겠죠. 그래서 get to go, let's get coffee to go 하면 우리 커피 사가지고 나가자 이런 얘기가 되겠죠. Let's get coffee to go. 자, 이 자리에다가 여러분이 음식물만 넣어주면 됩니다. 우리 저기 있잖아. 점심 포장해서 나가서 사무실 먹자. Let's get lunch to go. 우리 거라고 해도 돼요. Let's get our lunch to go. Let's get our lunch to go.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커피숍 관련해서 가장 주력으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테이크아웃 쓰시는 분들은 영어 못 하시는 분들, get coffee to go 영어 잘하시는 분들, 그 정도로 극명하게 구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이 이 표현은 좀 중요하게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질문. 자, 그럼요. 쌤. 아, 포장해서 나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그 포장아 먹다 남은 음식 포장하는 것도 이렇게 얘기하나요? Excuse me, can I get this to go? 이렇게 하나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거는요, 여러분, 먹으면 안 됩니다. 뭐 줘야 돼요. 다 완성된 상태로 주고 먹는 건 나중에 하는 거고 먹던 걸 싸달라고 할 땐 쓰진 않아요. 그거 헷갈리지 마세요. Excuse me, can I get this to go? 이게 아니라 wrap up 쓰죠. 그때 wrap up. Wrap up이라는 게 이제 좀 싸달라는 얘기예요. Wrap, W-R-A-P 해가지고 싸다. 그러면 excuse me, can you wrap this up, please? Can you wrap this up, please? 음식물 가리키면서 can you wrap this up 하면 이것을 싸줄 수 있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커피숍 관련된 표현을 하면서 생각이 나서 좀 말씀드렸어요. 좋은 표현 하나 있어가지고 Let's get coffee to go. 이 표현 꼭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커피 전문점에 가서 커피를 직접 그 자리에서 먹는 사람 있죠. 그 자리란 말 자체가 spot이 뭐냐면 장소죠. spot. 자, 그러면 spot이란 건 사람들이 커피를 그 자리에서 마신다. Some people drink coffee on the spot. 그 자리에서 커피를 마십니다. Some people drink coffee on the spot. Spot이란 건 그 자리인데 저희가 on the move라는 표현을 앞에서도 했었어요. 인터넷 관련해서도 저희가 다시 한번 하겠지만 이동 중에란 말이 있어요. On the move. 이동 중에. 그렇죠? 이동 중에. 그거는 이동 중에 할 때 쓰시고 on the spot은 어디 가지 않고 그 자리에 쓴다는 얘기입니다. 인터넷과 핸드폰이 있다 보니까 요즘에 웬만한 거 다 그 자리에서 이동 중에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some people drink coffee on the spot. Some people get coffee to go. 커피 전문점에 가면 포장도 있고 그 자리에 먹는 사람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야, 이거 뭡니까? 27, 웬 숫자가 나왔나 싶을 거예요. 수학도 아닌데 27이 뭐예요? 7하고 하루 24시간 주 7일입니다. 그러면 커피 전문점 중에 24시간 영업하는 업체가 있다고 얘기할 때 they are open 24 hours 하셔도 돼요. 24 hours 이것도 방법인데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표현은 이겁니다. 실제 영어 표현이에요. 사전 찾아보려면 TW, TW 20 쪽에 나와요, 이게. 24/7 그냥 이렇게 읽으시면 되는데 하루 24시간 주 7일, 즉 연중무휴란 말을 영어에서 이렇게 합니다. 연중무휴, 여러분 배우신 거예요. Some coffee places, 자, 어떤 커피 전문점들은 are open, 영업한다 그냥 open 끝에 없어요. Are open 24/7 이렇게 해서 24시간 업체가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자, 와이파이 인터넷 얘기는 저희가 다시 한번 할 겁니다. 인터넷 저희가 따로 있어요. 근데 They have Wi-Fi at most coffee places. 자, 요즘에 말이에요. 이 they를 제가 왜 밑줄 쳤냐면, 색깔 칠해놨냐면 저거 자체가 지금 어려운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뭔가 얘기할 때 일반인 주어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때가 they입니다. 커피 전문점에 있는 사람들 얘기하겠죠. 그래서 그냥 거기 관계자들이 와이파이가 있다. 커피숍에 인터넷 된다는 얘기를 coffee shop has internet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가장 많이 쓸 법한 문장은 일반인 주어 잡아서 They have Wi-Fi at most coffee shops or coffee places. 요즘에 커피 전문점에 거의 다 인터넷 된다. 자, 마지막으로요. Grab a bite 한번 보겠습니다. 커피 전문점에 가서 요즘 뭐 할 수 있어요? 베이글이나 이런 거 팔다 보니까 가볍게 뭐 요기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자, 밥을 정식으로 먹는 건 아니에요. Grab 뭐 손을 쥐다라는 얘기지만 가볍게 샌드위치 같은 거 먹을 때 grab a bite이라고 하죠. 야, 우리 그냥 배고프지만 약간 배고프면 커피 전문점에 가서 거기서 샌드위치 사 먹자. We can grab a bite at the coffee shop. 거기 가서 그냥 가볍게 뭐 먹자. Grab란 말도 여러분 잘 알아두시면 가볍게 뭐 먹다 쪽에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의 표현들은요, 여러분이 커피와 커피숍 관련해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인데 원체 우리가 많이 가는 장소이다 보니까 실제 그럴 때 써야 되는 표현들이 많지만 표현들이 너무 빈약해서 많은 고생을 하시면서 표현을 잘 못하시는 경우가 있죠. 자, 오늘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런 답답함이 좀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